신김치가 있다면 꼭 만들어야 할 두부김치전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묵은지 4분의 1포기는 흐르는 물에 씻어 물기를 꼭 짜준 후 작게 다져줍니다. 청고추 2개, 홍고추 1개는 씨를 제거해 작게 다져주고 양파 작은 거 2분의 1개, 당근 3분의 1개도 작게 다져주세요. 두부 400g은 물기를 제거하고 손으로 으깨준 후 묵은지 230g, 양파 85g, 당근 50g, 대파 30g, 청고추, 홍고추, 계란 2개, 후추 약간, 가는 소금 약 1g 정도를 넣어 반죽을 섞어주세요. 여기에 전분가루 4스푼을 넣어 되직하게 반죽을 만들어 줄 건데 재료의 수분 상태에 따라 전분의 양은 달라지니 반죽을 되직하게 만들어 달군 팬에 오일을 두르고 반죽을 숟가락으로 떠올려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노릇하게 구워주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두부김치전이 완성됩니다. 정말 맛있으니 꼭 만들어 보세요.